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오늘 올랐네요. 뭐 의미는 없을 거죠. 예, 의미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뭐 이럴 때 많았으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떨어졌네요. 특히 어제가 와 뭐야? 어, 어제 개 떡락했네. 일단은 뭐 그냥 떡락했구나. 어, 그 뭐랄까, 여기도 이탈했네. 그렇게 치면 와 진짜 이제 이거 하나 남았네. 이거 뚫리면은 뭐, 뭐 말할 거 있습니까? 신저까지 가는 거죠. 예, 뭐 뭐랄까 예상된 수준이긴 한데, 근데 또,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그러고 나서 이게 나왔던 거니까, 그쵸? 어, 저러고 나서 이게 나왔던 거니까 모르는 거야. 어, 모르는 건데 좀 갖고 있는 사람은 힘들겠죠. 주꿈이가 오늘 아 인터넷 보다가 블라인드에서 HMM 크게 손실보신 분이 뭐 인증한 게 있던데, 와 평단이 삼만 천 얼마고요. 저랑 비슷해요. 삼만 천 얼마인데 이 사람은 와 돈을 너무 많이 넣으셨어. 공무원이시던데 얼마였지? 육억이 들어갔나요? 육억이 들어가서 지금 마이너스 삼억이더라고. 와 내가 이거 보고 야 할 말이 없더라. 야 진짜 삼만 천 원대에 육억이 들어갔습니다. 그분은. 예. 무슨 생각으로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고, 글쎄요, 왜 들어갔을까? 제 영상을 안 봤겠죠. 음. 아무튼 그래서 그런 사람도 있더라. 뭐 솔직히 내가 봤을 때 HMM 손해 억 단위이신 분들은 꽤 많겠지만 삼억까지 가시는 분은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서 뭐 약간 위로? 어, 위로받을 수 있으면은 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웃기더라고요. 배 만들려는데 이제 이미 꽉 찬 도크. 그러니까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어, 많이 늘린다고 했었는데 이제 꽉 차 있다 이거야. 어, 지금 조선업 호황이죠. 이거 사 년치의 감이 꽉 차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러니까 이천팔 년, 이십팔 년 이후에는 사 년치가 지금 차 있으니까 조선업계가. 야, 난 이거 보고 그 십오 조 있을 때 이거 백만 티유 만들겠다고 진짜 존만하게 그 돈 넣는 거 보고 좀 약간 어이가 없긴 했거든. 그거보다 더 많이 넣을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, 예, 뒷북이죠. 뒷북이죠. 그리고 뭐가 또 문제입니까? 신조선가죠. 예, 조선 가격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 있죠. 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정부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HMM 엄연히 정부가 운영한다고 봐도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짜 개판처럼 하는 건가 싶기도 해. 어. 아니면 뭐 결론적으로 해진공이 어, 에이치엠엠을 계속해서 구속을 하고 싶으면, 에이치엠을 자기 품에다 구속하고 싶으면 이런 뻘짓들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뻔합니다. 어, 뻔해요. 지금 HMM 돈 없어요. 우리가 그때 계산해봤지만 사십이 조가 필요한데 이 돈 없죠. 얘가 줄 거예요. 백 퍼센트일 거예요. 산은도 낄지 모르겠어요. 낄 수도 있겠죠. 해진공 혼자만으로 힘들면.
계속 간다고. 어, 계속 간다고. 근데 얘네는 어차피 정부 기관이고 자기들 투-, 돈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만 노리면 되겠어요. 그렇죠? 어차피 전환사채 또 한 오천 원 몰라 얼마야 했지 액면가를 어차피 오천 원에 한다고 치고, 그러면서 또 이거 야 뭐 오천 원까지 떨어져서 그냥 해외 하다가 <clears throat> 이제 한 뭐 이만 원까지 올라가 있대. 오만 원 못 가죠. 어, 주식수가 많아져서 이만 원 정도? 아니면 뭐 만 육천 원? 어, 이러면 또 이때 걔네가 전환하겠죠. 또 전환할 거예요. 왜? 이거 전환하는 순간 뭐가 되기 때문에, 그쵸? 뽀찌 받죠. 어, 그 재무제표상에 뭐 좋게 나와가지고 에, 무한반복 할 것 같아. 그러다가 언젠간 몰라. 대기업에서 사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언젠가가 진짜 먼 미래일 것 같다라는 게 좀 안타까운 거죠. 예. 기회비용을 지금 몇 년째 놓치고 있는 건지, 음, 많이 안타깝습니다. 사실 내가 제주반도체 항상 얘기했던 거지만, 물론 이걸 할 수 없었겠지만, 내가 이때, 이때 봤다고 했잖아. 사천 원대 이때 샀으면, 물론 이거까지 갖고 가진 않았겠음 또 어땠을까. 어. 야, 에이치엠엠 뭐 익절하고도 남았지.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에이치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익절, 손절해가지고 뭐 내가 천만 원밖에 없었다고 쳐도 천만 원 였다 박았으면은 여기까지 안 가도 그 전에 이미 맨징 되고도 남았지. 어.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. 너무 큰 돈 들어가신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다 안타까워요. 그냥 좀 그래 기분이. 그래서 지금 장이 어쨌든 계속해서 안 좋은 게 지금 뭐 전쟁도 전쟁이고 뭐랄까 그 뭐냐 금리 인하도 되게 늦어지는 것처럼 보여지, 보여지죠. 지금 파월이 약간 이제, 어, 스탠스가, 어, 밀어, 미룰 것 같아요. 금리 인하가 미뤄지면 미뤄질수록 멀어지니까, 어, 기대가 한번 꺾이는 거고, 미국 선물은 뭐 괜찮게 시작하고 있긴 하나 이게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고, 고객예탁금 웃기네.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대? 고객예탁금이 조 단위로 한 번 더 들어왔네요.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고요. 신용잔고는 뭐 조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 같기도 하네요. 어쨌든 십구 조 아직은 좀 많습니다. 한 십오 조까지 떨어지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는데 일단은 아, 신용잔고는 좀 아쉬운 수준이다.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꺾였네요. 근데 너무 많이 오른 상태고. 근데 이거 사실 난 코로나 때 천사백 원대도 오래 봐가지고 그냥 그래. 뭐 우리나라 망하지 않더라. 천오백 원 가도 안 망할걸. 유가 같은 경우는 팔십오 달러 여전히 높은 수준이다. 이것도 다 그 전쟁하고 연관이 돼 있더라고요. 뭐 거쪽 해역을 지나가는 뭐 그게 존내가 많다고 하는 것 같던데, 그 뭐야 유, 유조선이라고 해야 되나? 어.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뭐 거시적으로도 지금 긍정적인 상황은 아니고, 음, 이제 좀 빚이 조금 더 뒤로 밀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주반도체를 볼 게 아니고요. 제주반도체 뭐 많이 오르면 많이 오르세요. 에이치엠엠, 네, 시간 외에서 떨어졌고요. 얼마 안 남았죠. 지금 한 천 원만 더 빠지면 되니까 한 육 퍼센트? 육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더 빠지면 이제 신저가 새롭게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차피 한은 사 년하고 해진공은 무조건 손해보지 않습니다. 어차피 액면가가 이게 더 낮아지면 더 낮아질수록 액면가를 더 낮출 수도 있어요. 이천 원짜리로 발행할 수도 있어요. 전환사채를. 그렇잖아.
그러면 얘는 뭐 얘 그래갖고 에이치엠엠 뭐 이천 원까지 왔어. 예, 나중에 뭐 만 사천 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 갔어. 일곱 배잖아. 얼마나? 예, 달달했지. 모가니 샀고요. 뭐 이건 좋네요. 골드만은 팔았고요. 뭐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대금이 궁금하네. 이백억이네. 아, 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어마어마한, 예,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엄청나게 떨어진, 아, 많아졌던 것 같고, 오늘은 뭐 저가 매수? 뭐 이런 느낌일까요? 어쨌든 이백억. 뭐 많은 건 아닙니다. 예시총에 비하면. 예시총이 이제 얼마냐? 아, 이제 십조 깨지려고 그러네. 와, 십조 깨지려고 그래요. 미쳤다. 야, 이제 그냥 조 단위로 내려오네요. 어떻게 보면은 매매할 때 더 좋아지는 건가? 근데 또 주식수 바꾸면은 알죠? 주식수 이제 조만간 바꾸지 않나요? 생각해보니까. 아, 오월 아직 한 달 남았네. 어, 에, 뭐, 많진 않아요. 어, 많진 않아서 괜찮은데 어쨌든 이제 오, 유월에 한 육천만 주가 늘어날 거고, 야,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주가는 더 떨어질 거예요. 어쩔 수 없죠. 왜냐면은 안 그러면 시총이 또 갑자기 늘게 되니까. 어차피 아씨, 아, 다 보이는 것 같아. 전환사채 그 가격에 맞게 해갖고 또 에이치엠엠 수혈해주고 배 만들게 해주고, 나중에 한 뭐 오 년, 육 년, 뭐 십 년 뒤에 이거 한번 대떡상할 때 그렇게 그 보입니다. 야, 이 모든 원인은 예, 이동거리 만든 거예요. 이동거리 그때 올바르게 전환을 하지 않았으면 달랐을 거예요. 상환해줬으면 달랐을 거라고. 거기서부터였습니다. 어쨌든 뭐 공매도 추이는 그냥 뭐 별거 볼 거 없는 것 같고, 이거 언제 끝날지도 궁금하긴 하다. 약간 지금 윤 대통령님의 힘이 너무 빠져가지고, 이거 뭐 우리나라 그 뭐였지? 그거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어? 선진국 거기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이거 공매도 다시 살려야 된다라고 야당 쪽에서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공매도 금지 풀릴 수도 있겠죠. 어, 아무튼 뭐 대차발언 좀 늘고 있는데요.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죽은 종식, 뭐 죽은 자식 뭐 의미 있습니까? 자, 아무튼 여러분 에이치엠엠 뭐 올 거는 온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마지노선이죠. 여기서 분명히 반등을 살짝 하긴 할 겁니다. 그 당일이라도요. 왜냐면 여기에 입장하려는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. 이거 보고 자, 들어온 사람들이 있으니까. 근데 문제는 뭐다? 이게 나올 거냐? 그거는 모르는 거고, 이게 안 나왔다 하면은 이제는 예, 정말 만 원도 깨지는 날이 멀지 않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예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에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조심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